내가 느꼈던 거는 모바일은 그냥 비조준으로 막 쏴도 다 맞는 거였어. 줄였다. 총 없다. 도망가자. 아, 제발. 저 사람 되게 잘한다. DMR 엄청 좋긴 했는데 모르겠어. 좀 과한 것 같기도 하고. 머리 위에 있군. 죽었다. 아이, 나 사람을 못 만나. 네, 어그만 랩. 왜 안 나와? 어그만 랩. 이것이 만렙. 내 머리 위에. 잠깐만. 허리야. 돌격! <laughs> 아니, 템이 나 버려 이거. 안 먹습니다. 저런 거. 아, 잠깐 돌아가. 죽었네요. 돌아가셨는데? 앞에 계신 분이 돌아가신 건지 모르겠어요. 방금 위치 나왔다. 맛있죠? 안 가, 안 가. 귀찮아, 귀찮아. 귀찮아서 안 가요. 다른 거 다 개소리야. 그냥 귀찮아서 안 가는 거예요. 귀찮아, 귀찮아. 아, 개 귀찮아, 개 귀찮아. 싫어요. 귀찮아. 안 갈래, 안 갈래. 아, 멀어. 귀찮아. 어우, 잠깐만요. Something is wrong 한데요. 아, 귀찮은데. 개 귀찮은데 이거. 어딨어? 어, 뭐야?
<laughs> 아, 나도 가끔은 운 좋게 맞는 날 있어야지. <laughs> 저 왜 죽어? 왜 죽어? 야, 네가 죽으면 어떡해? 야, 이거 미쳤다리. 아, 그냥 저는 공중에다 쐈는데 제가 맞아서 죽었어요. 난 공중에 쐈어 그냥. 근데 지가 박아서 죽었어. 완벽한 해명이었죠? 사실 SR, 아, 저거 잘 못 맞추거든요. 진짜 못 맞추거든요. 저 <laughs> DMR도 못 맞추는데 씨. 심지어 one shot one kill이었잖음? 아, 없잖음! 거짓말쟁이. <laughs> 아닙니다. 장난입니다. 아시죠? 안 나온다니까. 일단 이거 잘 안 나와 진짜. 이유는 뭔지 모르겠어요. 잘 안 나와요. 야, 배율도 없어요 선생님. 어찌된 겁니까? 해명 좀. 탄창도 없는데요? 해명 좀. 사람 있다 저기. 왼쪽에. 이거 맞출법 하다. 이거는 맞출법 하잖아요. 이건 맞출법 하잖아 방금 건. 예, 놀랍게도 엄청난 뽀록이라는 이제 답변을 받으시게 되겠죠. 조져. 어떻게 가죠 이거? 어떻게 간다. IQ 100은 바보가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100도 아닐 뿐더러 선생님 100은 바보가 아닙니다. 1000 넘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이 존재합니까? 세상에? 아, 제발. 미안해요 형. 아, 형님 진짜.
깜짝이야. 죽은 것 같은데? 아, 있을 거란 생각을 했는데 아씨, 당하니까 깜짝 놀랐어. 통다가 참 양날의 검이야. 킬 먹기 되게 좋은데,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나도 각이 많이 나와가지고 참 좋다가도 나쁜 것입니다. 미친 랩이냐고요? 아니요, 미친 1렙입니다. 1렙일걸 이거? 어? 2렙이야. 2렙이에요. <laughs> 방금 알았어요. 2렙입니다 이거. 여기 쏜 것 같은데? 안 보인다. 어떻게냐고? 이거 kill log 떠가지고. Kill log? Kill stat 떠가지고. 이 kill stat 깡통에 없거든요. 1합 해야 될 거야 아마 이거. 까비. 왔다 갔다 하는데? 유혹하는데 나? <laughs> 아프죠?
뚝배기.
뭐야 이거? 와, 나 지금 차 타고 있는데 몇 마리 죽인 거야? 벌써 4명 죽였어요. 차 타고 있는 애. 맞나? 이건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이 정도는. 방금 전 건 되게 쉬웠어요. 진짜 누구나 할 수 있는. 그거는 나도 좀 놀라긴 했어. 생각 좀 안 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한 발 쏘고 놓쳤으면은 그 다음 두 번은 못 쓰는 거였거든. 다음 발은 못 맞추고 아예 쏠 수가 없는 각이었어. 지나가면. 근데 그걸 맞아버렸네? 근데 졸라 어이없긴 할 듯. 신고했을 때 나 같으면 신고했다. 아씨! 하면서 신고했어. 차 소리 났어 어디서. 으아!
<laughs> 미안합니다. 야, 미친. 야, 21개 뭔데 이거? 아니, 이 선생님 뭐야? 이거 말고. 야, 21개 뭐야 이거 미친. 돌았나봐. 이 사람 그냥 그거 하려 했나봐요. 자기 전 끝까지 쓸라 했나봐. 변태 많아 요즘. 얘 어디 갔어? 낯선 애 어디 갔죠? 나 그냥 방금 낯선 사람 위치를 알고 싶은데? 누구 죽었어. 쟤 같은데 왠지? 여기 있다.
뚝배기.
끝났지 뭐 이제. 나와! 7탄 씨. 나와 빨리. <laughs> 히히히 3000kill. 3001kill. 그렇답니다. 언제 죽였지? 어? 기억나지 않습니다. 변수 아닙니다. 아, 좋았어. 깔끔했어.